진짜 이 게임 제작자 부숴버리고 싶다. 자, 오늘은 용잡이 키우기라고 하는 모바일게임 해보겠습니다. 뭐 젤리 같은 녀석들이 있네? 노란색 젤리, 파란색 젤리. 스타트! 용사님 도와주세요. 난 너 같은 딸을 둔 적이 없다. 1000개가 위험해요. 100개는 안 위험하나? 야. 화면을 터치하면 미사일이 발사됩니다. clicker 게임. 1000원이 되니까 여기 업그레이드? 퀘스트 같은 게 떴네요. 화염포. 와, 공격력, 물약 다 먹고 가자. 데미지가 2배, 공속 2배, 자동 공격까지. 얼음 조각포. 야, 얼음 조각이 막 발사되네요. 야, 깔쌈한데 게임이? 번개포. 아, 무슨 뱀이 나가는 것 같아. 징그러워. 암흑포. 암흑물질이 뾰로로롱. 이건 뭐야, 물총인데? 물포포라고 이름 지었어. 물총이라고 이름 짓지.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제비가 날아갈 것 같아. 제비포! 야, 징그러워. <laughs> 불사조? 아, 지룡포는 뭘까? 공룡의 발톱 같은 게 막 발사되네. 무지개포. 이거는 꼭 사탕 같네. 그 롤리팝 캔디. 청사과? 야, 우리가 즐겨 먹는 그 사탕이 나올 줄이야. 눈알포? 야, 이름이 왜 이래? 야, what the fuck? My eye. 징그러워. 게임 제작자 이거 마음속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주먹포. 주먹이 나가겠죠? 아, 이런 거, 야, 에? 야, 주먹포라며. 사자 얼굴포. 야, 이거 멋있다. 보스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드 드래곤. 뭐, 어? 맞붙는 거구나. 자, 하지만 내 상대는 안 되지. 루비 1000개 획득? 그러고 보니까 여기 뭔가 바뀌었습니다. 검은 흑드래곤으로 바뀌었어요. 파티원 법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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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매직 볼트? 야, 다른 것도 한번 소환해보자. 궁수. 자, 궁수는 화살을 요렇게. 아, 요렇게. 우와, 야, 이거 뭐야? 야, 이게 필살기야? PVP 해보라고? 별칭을 입력하세요. 하렘퀸. 검색 중? 뭐야? 오, 루비 50개 획득? 에네르기 파포. 와, 와. 파란 색깔 우마이봉 같아. 레이저포. 레이저 빔! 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 대결 신청? 뭐야 이거? 수락. 들어와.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승리. 물약 3개씩 획득. 짜네. 국이 짜다. 하트포. 우와, 야, 귀여워, 귀여워. 가시포. 장미꽃이 나가네? 이야, 창의력 대장인데 완전. 활포. 이야, 묵직한 화살이 나가네. 대포포. 포도가 나가는데? 왕포도가.
칼포. 알라딘이 사용하는 그 칼, 시미터라고 하죠. 해골포. 해골이 나가겠구만. 아, 요거 해골. 악마 얼굴포. 악마의 얼굴이 발사돼요. 태양포. 야, 귀여워. 햇님이 뿅뿅. 햇님이 뿅뿅하고 나가네. 귀엽다. 간만에 귀여운 총이 나왔어. 십자가포. 받아라. 다핫 다핫. 마리아의 은총? 자, 다음은 보스 퇴치가 필요하다고? 뭐야, 만만치 않은데? 막상막한데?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그렇지! 블랙 드래곤을 처치하니까 노랑 색깔 드래곤이 이렇게 나오네요. 파동권포. 이거 솜사탕포 아니야? 초승달포. 좀 되게 지저분해 보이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 핫도그포. 진짜 핫도그가 나가. 단팥빵포. 진짜 단팥빵이 나가네. <laughs> 곰돌이. 귀여워. 곰돌이, 곰돌이! 어떡해! 가라! 곰돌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곰돌이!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곰돌이, 곰돌이. <laughs> 짜장면포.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 짬뽕포. 어제 짬뽕 먹었으니까 오늘은 짬뽕을 먹어라. 짬뽕 국물 튀는 거 봐. 아이고, 앞치마 하고서 먹어야 되겠다. 토스트포. 샌드위치가 나가네. 뼈포. 뼈가 날아가네. 뼈랑 무슨 머리카락이 날아가는 것 같아. 파동건포 레드? 뭐야, 우려먹기잖아 이거. 재탕 오졌다. 행성포. 지구 그림인데 토성이 나가네? 아, 역시 제작자. 배추포. 김장김치가 나가네. 대결 신청 들어와. 누구의 김치가 더 맛있는지 대결이다. <laughs> 내 김치가 조금 더 맛났군. 별포. 뚱이? 뚱이가 여기서 왜 나와? 뚱아. 아, 못 말려 진짜. 사랑해요. 다음은 뭘까? 박쥐포구나. 박쥐가 나가네. 자, 옐로우 드래곤 퇴치. 여기에서 그렇지. 뭐야, 이 초록색 젤리는 뭐야? 다음은 생선포. 야, 생선. 잉어킹 메테오포. 야, 외관이 되게 간지난다. 어이구, 하늘에서 meteor가 떨어져? 와, 이거 대박인데? 이거 되게 멋있다. 얼음화살포. 와, 얼음화살. 이것도 이쁘다. 다이아몬드포. 아니, 이거 손가락 반지 사탕이잖아. 뭉게구름포. 와, 뭉게구름, 뭉게뭉게. 야, 이거 귀엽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다. 먹구름포. 야, 색깔만 바뀌었잖아. 근데 귀여우니까 봐준다. 핵포. 야, 정은이가 되게 좋아할 것 같이 생겼어. 이거 수소폭탄 아니야? 원자 수소폭탄? 이거 정은이가 보면은 아주 뒤집어지겠는데? 까마귀포. 되게 더럽게 생겼어. 뭐야, 먹물이 막 튀는데? 늑대 얼굴포. 와, 귀여워, 귀여워. 이거 맘에 들어. 내 스테판이랑 똑같이 생겼어. 산탄총포. 와, 간지나는데? 뭐야, <laughs> 이게 산탄총이야? 이렇게 막 쏘니까 산탄총 같이 생겼다. 미사일포. 미사일, 진짜 미사일이다. 야, 이거 맘에 들 것 같은데. 총알포? 오, 야, 이거 좋아. 느낌 있어. 우와, 이거 대박이야. 표창표. 어우, 야, 표창이 날라가. 딸기포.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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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계란 후라이포? 우와, 야, 되게 귀여워. 병아리가 총 쏘는 것 같아요. 자, 보스전 시작하겠습니다.
옳지, 루비 1000개 획득. 할배 드래곤이라고 해요. 할배 드래곤이 나왔네요. 호박포. 와, 펌킨포? 간지난다. 이거 멋있다. 사륜안포. 이거 나루토잖아. 이거 그 검은 불이 막 나가네. 코끼리포. 뿌뿌. 오, 코끼리. 어떻게 코끼리야, 코끼리. 내 코끼리를 받아라. 내 크고 우람한 코끼리를 받아라. 아하, 녀석. 내 코끼리 앞에서는 맥을 못 추리는구만. 사슴포. 루돌프를 탄 산타가 날아가고 있어. 와, 벽돌표. 햄같이 생겼어. 받아라 나의 햄. 김밥포. 아, 요거 김밥. 장풍포. 뭐야 이게. 그저 그런데? 졸라맨포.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laughs> 졸라맨. <laughs> 졸라맨포. <laughs> 슈퍼맨포? 오, 가라 슈퍼맨. 오리포. 오리 꽥꽥. 오리 귀여워. 드래곤 얼굴포. 이야. 테트리스 블럭포. 오! 와! 새로운 게 나가. 와, 참신해 참신해. 고무공포. 노랑색, 빨간색, 초록색. 이야, 고무공포. 드릴포. <laughs> 드릴포. <laughs> 상어 얼굴포. 상어. 상어, 상어. 상어. 수박포. 우와, 수박 행성포야. 다음은 표창포인데 보스를 퇴치해야 된다고 하네요. 어? 깰 것 같은데? 자, 우리 할배 드래곤을 물리치고 나니깐 보라색깔 젤리 드래곤이 나왔네요. 젤리 젤리. 표창포2. 좀 더 빙글빙글거리는 표창이 날아가네요. 화염포2. 이야, 화염포. 얼음조각포2? 몸집이 좀 더 커졌네. 완전 재탕이잖아. 번개포2. 번개가 되게 바나나같이 생겼어. 암흑포2도 봅시다. 와, 멋있어. 외관 되게 멋있게 생겼다. 물포포2. 정수기 위에 물통 달린 것처럼 생겼어. 제비포2. 아기가 생겼네? 불사조포2. 아이고야, 야, 무슨 불타는 치킨이 날아다닌다. 지령포2. 야, 돌공룡이 막 나오네. 활포2. 와, 치킨, 화살치킨이야. 레이저포2. 재탕이네요. 재탕, 재탕. 대포포2. 야, 이거 정은이가 좋아할 것 같은 총이네. 파동건포2. 어류겐포. 표창포3. 표창을 던지는 닌자가 이렇게 막 날아가네요. 귀엽잖아, 이거. 다음은 메테오포인데 보스를 퇴치해야 된다고 해요. 보라색 맛이 나는 드래곤을 물리치고 루비 1000개 획득했습니다. 와, 엄청난 드래곤이 나왔는데? 메테오포2. 오, 야, 멋있어. 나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장풍포2. 장풍포 이거 그거다. 할배 드래곤이 쏟던 그 공격. 상어 미사일포. 앞머리는 보라색인데 뒷꼬리는 파란색이야. 화염포 3. 지나가던 개구리가 봐도 이건 재탕이야. 얼음조각포 3. 야, 어떡해. 재탕 오졌어. 아, 오지는구만.
번개포 3 보겠습니다. 무슨 메론빵이 나가네. 암흑포 3. 오, 되게 이쁘다. 와, 물포포 3. 꼬부기다. 꼬부기 꼬부기. 제비포 3. 아이고야, 맘에 안 들어. 불사조포 3. 진짜 치킨이다. 야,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게 치킨이야. 그냥 치킨 그 자체야. 지룡포 3. 이거는 진짜 100% 재탕인데, 이거 크기만 크게 했는데. 활포 3. 이거는 이쁘다. 이 날아가는 투사체가 되게 이쁘다. 레이저포 3. 와하, 재탕 재탕. 대포포 3. 정은이가 좋아하는 핵탄두? 파동건포. 어류겐. 야, 무지개포가 나가네. 마지막이네요. 100번째 은하계 말살포. 오, 내가 좋아하는 그 동그란 투사체. 자, 이제 드래곤을 한번 물리쳐 볼까요? 내가 지는데? 이게 진짜 이상해. 내가 물약을 쓰면은 흑염룡도 물약이 적용이 돼요. 뭔가 이상해. 자, 노가다를 좀 하다가 그리고 합시다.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총으로 가자! 가자! 못 깨면 못 깨는 거고. 야, 진짜 리얼 갓겜이다 진짜. 아, 똑같아. 아까랑 게이지 미는 게 똑같아. 와, 미쳤다 진짜. 자, 이번 시간 이렇게 해서 용잡이 키우기라고 하는 모바일게임 플레이해봤습니다. 마지막 100번째 총까지 장착 완료했고요. 코인 획득 50레벨, 루비 획득 50, 자동 대포 50레벨, 한방 찬스 50, 빨간 물약, 파란 물약, 녹색 물약 전부 다 최고 레벨까지 달성했고요. 파티원에서 법사, 궁수, 파이터, 도적, 기사 모두 마스터를 했습니다. 최고 레벨까지 달성을 했고요. 금항아리 10레벨, 신발 6레벨, 공격력 증가 36레벨 이렇게 찍었습니다. 흑염룡을 잡으려고 3시간 동안 노가다를 해가지고 스펙을 올렸는데 게임의 버그 때문에 보스가 잡히지 않더라고요. 게임이 아주 이 버그만 생각하면은 치가 떨리고 화가 나지만 그래도 재밌게 했습니다. 다음에는 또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 아, 진짜 이 게임 제작자 부숴버리고 싶다.